아, 놔주세요. 김 나했지? 놔주세요. 아, 놔주세요. 놔주세요. 놓아주세요. 아, 아니, 놔. 끄끔. 다 했지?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? 앞으로 가고 있는 거야? 앞으로 기어가요? 뒤에서 받쳐줄게. 밀어. 그치? 발로 미는 거야. 얼굴이 묻히면 안 되는데?
그러면 나으리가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 있다가 다리 자라는 거 옆으로 쑥, 옆으로 쑥, 슈. 아, 잘했다.
왜? 갑자기 왜요? 왜 울어요? 왜? 왜 울어요? 말을 해주세요. 뭐 때문이시죠? 원하는 게 무엇이죠? 왜 말을 안 하세요? 헉, 돌 거예요? 이쪽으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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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쪽으로요. 할 수 있지? <laughs> 까까까까까까까. 다 먹었나?
그 스펙이야. 인텔은 메이커고.
둘 가자. 왜 여기서 있어?
다리 찍고 있잖아.
어?
다리 구경하고 있었는데 방금.
아이.
이제 슬슬 제대로 구경할 줄 아는구만. 거기 딱 들고.
근데 내가 지금까지 나는 이제 노하우가 있잖아.
그러니까.
선크림을 쓰면 할 수 있어? 헉! 고줌 다 됐어, 다올아. 헐!
어?
이거 봐! 헐, 뒤집었다!
뒤집었어?
우와!
찍혔어?
애매하게 찍혔어.
혼자 뒤집은 거야 그렇게?
어, 다올아! 우와!
뭐 하는 거야?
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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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뭐 한 거야? <laughs> 다올이 뭐 했어, 지금?
뒤집고 다시 뒤집었어.
<laughs> 아, 성공! 뭐야, 다올이 뭐 했어, 금방? 뭐 했어, 금방? <laughs> 뭐 했어, 금방? 다시 한번 해볼까? 저쪽 가서 다시 한번 해볼까? 바로 다시 한번 보여줘. 다시 한 번만 보여줘. 다시 한 번만 보여줘. 엄마 조금만 늦게 왔어도 못 봤잖아. 그치? 또 안 하고 싶어? 또 안 하고 싶어? 뭘 그렇게 먹고 있어? 다리 코딱지도 파야겠다. 안 하고 싶어? 한 번만 더 보여주면 좋겠는데. 오, 맞아, 맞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오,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할 수 있지? 아이, 참. 조금 더 가볼까? 어. 오, 그치, 그치. 오, 맞아, 맞아. 오. 오, 우와, 우와, 우와.
다을아. 다을이 대단하잖아. 팔 한쪽은 어떻게 뺄 거야?
바로 성공했어?
어. 팔 한쪽은 어떻게 빼지? 어떻게 빼야 하지? <gasps> 우와, 대단하다, 우리 다을이. 혼자서 팔도 빼고. 대단한데? 뭘 그렇게 먹는 거야, 다을아? 우리 다을이 최고다! 이제 큰일 났다. 우와. 되집기도 할 거야? 어? 되집기도 할 거야? 어? <laughs> 다을이 최고. 다을이 정말 최고다. 대단하다, 대단해요. 다을이 대단해요. <laughs> 뭔데 뭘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? 여기 있는 다을이 쳐다보는 거야? 다을이 너 사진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고생했어, 다을이. 이제 씻으러 가자. 다을이 뒤집기 성공했어요. 성공했어요.
어휴.